안녕하세요. 하늘정원에 사는 깨비다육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웃으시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벌써 마지막 멘트인가요? <laughs> 시작 멘트입니다. 시작부터 웃으시는 하루 되시라고 이렇게 웃는 그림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아우, 너무 이뻐요. 처음부터 이쁘다 소리밖에 안 나와. 이쁘다 이쁘다 병 걸려가지고. <laughs> 지금 6도예요. 6도. 아, 오늘 날씨가 어제에 비해서 조금 흐립니다. 흐려요. 아유, 뻘긋뻘긋 노릇노릇 퍼릇퍼릇 너무 이쁩니다. 이렇게 올해 진짜 제일 이쁜 것 같아요. 여태까지 다육생활 하면서 그러니까 해를 거듭할수록 이뻐지는 것 같아요. 한 해 한 해 다육이들 모습이 정말 똑같은 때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똑같은 경험을 한 적이 없는 것 같아요. <laughs> 너무 다사다난하고 그랬던, 힘들게 보내기도 했었고, 경험을 1년 1년 지나면서 많은 경험들을 쌓고 하다 보니까 해마다 다른 경험들을 하게 되니까 정말 질리지 않는 다육생활입니다. 아, 요 아이들도 너무 이쁘죠? 아유, 이것도 그 김행남님 구독자님께서 이렇게 선물 주신 거예요. 너무 이뻐요. 너무 귀여워. 여기도 이렇게 너무 이렇게 세팅해 놓으니까 너무 이쁘죠? 여러분들도 그 베란다나 하우스, 이런 옥상 한켠에 이렇게 자리 잡고 이렇게 인테리어 할 수 있는 <laughs> 다육이로도 인테리어 되잖아요. 그렇게 할 수 있는 공간을 조금씩 만들어 놓으면 그쪽에 가면은 너무 그냥 미소가 절로 나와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저는 이렇게 구석구석 이렇게 조금씩 해놨습니다. 그래서 볼 때마다 보면서 미소 짓고 그냥 흐뭇한 미소 있죠? 이렇게 똑같이 막 이렇게 해놓는 것보다 요런 액세서리처럼 이렇게 만들어 놓는 것도, 그것도 되게 이쁜 것 같아요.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이렇게 보는 재미 너무너무 솔솔하잖아요. 이렇게, 아, 이쁘다. 아, 지금 이제 물을 아직 못 먹어가지고, 아이들이 조금 그러긴 한데, 이제 조금 요번 주말에 토요일날 비 소식 있네요. 비 소식 있을 때 그냥 호수를 아예 다 줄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 좀 세팅이 바뀌었죠. 여기에 새로운 신입들 <laughs> 자리해 주고, 어제 여기에 있었던 요거 보여드릴게요. 아, 언젠가는 제가 이거 한다 그랬죠? <laughs> 어제가 그날이었습니다. 이렇게 요거 두 아이 있었던 거 레드베리를 여기에다가 요렇게 레드베리. 아, 엄청 풍성하죠?
여기다 그냥 다 넣어버렸어요. 여기에 있었던 빨갛게 물들었던 아이들 앞에다 이렇게 늘어지게, 포인트는 생명이라 그랬잖아요. 얘네가 이제 포인트가 돼줄 거예요. 아래로 처지면서. 그리고 여기 뒤에서도 또 이렇게 자라나오면서 이렇게 물들면서 아래로 이렇게 쭉쭉 처지는 그런 이렇게 풍성하게. 아, 요번에 대통다육 가서 사온 요게 아주 유용하게 잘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 리톱스는, 아, 요거 너무 어려워요. <laughs> 나 리톱스 이거 어떻게 해. <laughs> 그냥 구석에 처박아 놨다가 영상 보다가, 아, 나도 한번 물 주고 또 다시 너무 이쁜 거예요. 이쁘게 잘 키우시는 거예요. 그래서 물, 예, 저면 한번 해줬어요. 그래서 조금 통통해지긴 했는데 여기 있는 애들은 다 녹아버렸습니다. 그리고 얘는 또 뭔지 모르는데 얘는 이렇게 통통해지지가 않아요. 이렇게. 요것도 좀 잘 키워보고 싶은데, 아, 어렵네요, 얘는. <laughs> 꽃 좀 한번 피워봐야 될 텐데. 아, 그리고 어제 참 일이 있었습니다. 큰일 날 뻔했어요. 요 파랑새가 구이가 될 뻔했어요. 구이, 구이. <laughs> 파랑새 구이. 아우, 어떡해. 얘를요, 제가 어제 아침에 여기다 이렇게 꺼내놓고 갔어요. 하엽 떼느라고. 하엽 뗀다고 이렇게 여기다 놓고 꺼내놓은 김에 좀 바람 좀 쐬라고 여기다 이렇게 딱 놓고 갔어요. 근데 이제 제가 저녁에 와가지고는 <laughs> 춥잖아요. 그래도 난로는 밤에 안 펴주거든요, 요즘. 근데 추워서 이 난로를 폈단 말이에요. 저녁에는 피고 있어요. 있는 동안만. 그랬는데 오자마자 이제 얘를 폈어요. 근데 어머, 어쩜 그래요? 이거는 진짜 무슨 설정 같아. 설정도 아니야. 어떻게 건망증도 아니고 정말 어떻게 이럴 수가 없어요. 여기 있는 것도 보지도 못했어요. 보지도 못하고 그냥 직진해가지고 와가지고 얘만 켰어요. 켜고서 얘를 보지도 않고 그냥 켜놓고서는 뒤돌아간 거예요. <laughs> 갔는데 가고서 한 5분인가 10분 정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어느 순간에 한번 얘를 이쪽을 불이 잘 올라왔나, 그 난로가 잘 피고 있나 이렇게 해서 한번 딱 돌아봤는데 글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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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웬일이야. 여기서 불은 막 타고 올라오고 있고요. 얘가 뜨거워가지고 얼른 가서 이걸 건졌어요. 그랬더니 여기가 뜨끈뜨끈한 거예요. 웬일이니 웬일이니. 그래가지고 얼른 얼른 빼가지고 이걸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laughs> 얘를 물에다 그냥 담가 버렸어요. <laughs> 저면해 버렸어, 아예 이 김에. 얘도 물 한 번 줘야 될 때였거든요. 그래가지고 어떻게 뜨거운 거를 식힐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아예 물에 담가 버렸습니다, 제가.
네, 담가가지고 <laughs> 식혀버렸어. 그리고 나서 한동안 정신을 못 차리겠는 거예요. 어머, 어쩜 그래? 어머, 어우, 진짜. 어우, 제정신이 아닙니다. 어떻게 그 냉장고에다가 핸드폰을 넣거나 뭐 핸드폰 들고 있다가 뭐 핸드폰 찾거나 이런다고는 하지만은, 아니, 그 코앞에 있는 거, 여기 요 코앞에 있는 거를 어떻게 못 보고, <laughs> 요 불만 보고 가가지고 키고 올 수가 있어요? 아, 증상이 점점 심해지고 있어요. 큰일 났어요. 어떡하면 좋아. <laughs> 와, 이게 건망증의 차원을 떠나서, 진짜 파랑새 구이가 될 뻔했습니다. 정말로. <laughs> 아찔했습니다. 다시는 이런 거 있으면 안 되는데. 얘는 바이올렛 퀸이라고 하는데 아닌 것 같아요. 뭔지는 잘 모르겠어요. 혹시나 여러분들 이렇게 비슷한 거 가지고 계신 분들 계시면 요거 이름 좀 알려주세요. <laughs> 얘가 이제 그 동대문 나갔을 때 군생으로 있어가지고 샀는데 그것도 사연이 있어요. <laughs> 아니, 군생을 구경을 하고 있는데 옆에가 이렇게 잘라졌다고 거기 사장님이 저보고 막 뭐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안 사가지고 간다고 잘라놓고, 제가 안 잘랐거든요. <laughs> 그래가지고 아니에요, 나 아니에요 했더니 아줌마밖에 이거 만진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니라니까요. 막 그러다가 아이씨 그냥 주세요. 그래가지고 그냥 가져왔어요. 그래가지고 그냥 독박 썼습니다. 근데 이름도 안 가르쳐주고. 그래서 가져와가지고 한동안 또 얘네가 미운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졸지에 떠안게 생겨가지고 한동안 그냥 놔뒀다가 키웠는데 이렇게 또 색감을 들어주니까 또 이쁘네요. 여러분들 구경 가실 때는 정말 정말 조심하셔야 돼요. 그렇게 독박 쓸 수 있습니다. 저 진짜 아니거든요. 아우, 잘라져 있었는지 어땠는지 나는 뭐 보지도 못했고. 요거 워아인이에요, 워아인이. 아이고, 이쁘다. 얘네들 이제 물 다 먹고 나면은 또 엄청 이뻐지겠죠? 또 저는 또 하늘정원을 날아다닐 것 같습니다. 물 주면서 또 행복할 것 같아요. 비 소식이 있어가지고 밖에는 비 오고 그냥 호수로다가 안에는 호수를 그냥 흠뻑 줄 거예요. 얘네들 색감이 너무너무 이쁜데 물 주고 나면 이제 또 색감도 많이 빠지겠죠. 그래도 아이들 한 번은 이제 먹어야 되고, 그 다음에 다음 주 물 주고 난 다음에 며칠 뒤에 한 4, 5일인가 뒤에 또 3도, 영하 3도, 5도 요때가 있더라고요. 그때는 제가 안에 난로를 조금 피워줄 거예요.
얘도 시들시들 해가지고 지금 안에는 요렇게 상토, 지렁이 분변토 이렇게 뿌려주고 물 좀 줬어요. 너무너무 꼬질꼬질합니다. 지금 얘네. 요렇게 오늘 또 그냥 지나가지 못하고 또 요런 에피소드, 우리 파랑새가 구이가 될 뻔한 그런 어제 있을 수 없는 <laughs> 그런 웃지도 못한, 웃기지도 않는 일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아이들 보면서 또 이렇게 오늘 하루 시작해 봅니다. 아우, 얘 진짜 이쁘죠? 짧은 잎 적성. 아, 정말 너무 이쁘다. 얘 간주도 진짜 지금 최상이에요. 색감이 너무 이뻐요. 너무 이뻐요. 그리고 얘는 여기를 좀 적심을 해가지고 그냥 얘도 여기가 너무 얇아요. 너무 안 이뻐요. 그래서 적심을 해서 아예 그냥 다시 나오든지 좀 이렇게 풍성하게 다시 조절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요 집시도 이렇게 너무 이쁘고요. 오늘도 이렇게 또 아침 시작해 봅니다. 정신 챙기고 시작해 볼게요. <laughs> 정신이 나갔어요. 나갔어요. 진짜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제가 아무리 생각해도 이거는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어쩜 이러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들 오늘도 행복한 <laughs> 하루 되시고 저는 정신 챙기는 하루 될게요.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아, 이쁘다. <laughs>